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은 신명기 4장 1절부터 8절까지입니다. 신명기 4장 1절부터 8절까지입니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여호와께서 바알브올의 일로 말미암아 행하신 바를 너희가 눈으로 보았거니와 바알브올을 따른 모든 사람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서 멸망시키셨으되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붙어 떠나지 않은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느니라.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규례와 법도를 너희에게 가르쳤나니 이는 너희가 들어가서 기업으로 차지할 땅에서 그대로 행하게 하려 함인즉 너희는 지켜 행하라. 이것이 여러 민족 앞에서 너희의 지혜요 너희의 지식이라. 그들이 이 모든 규례를 듣고 이르기를 이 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하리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심과 같이 그 신이 가까이 함을 얻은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오늘 내가 너희에게 선포하는 이 율법과 같이 그 규례와 법도가 공의로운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아멘. 하나님 나라와 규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을 살펴보면 굉장히 여러 가지 용어들이 나옵니다. 그 용어들을 살펴보면 어려운 단어가 연속적으로 나열될 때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 오늘 말씀에서는 뭐가 있냐면 이 규례와 법도 이러한 얘기가 있고요. 또 다른 얘기로 살펴보면 율법, 율례, 규례, 계명, 법도 이러한 단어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단어들을 살펴볼 때에 굉장히 어려운 법적 용어가 나오기 때문에 잘 인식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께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율법이 뭐예요? 율례가 뭐예요? 계명이 뭐예요? 라고 물어봤을 때에 대답을 할 수 있는 친구들이 별로 없을 것입니다. 심지어 똑같은 질문을 저에게 한다 하더라도 저 역시도 제대로 된 답변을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단어들이 과연 이것이 어떤 의미로 이야기를 하는지, 이 우리가 한문으로 번역된 단어이기 때문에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지만 영어로 살펴보면 조금 더 쉬워집니다.
이 율례라는 단어를 영어로 살펴보면 종교법으로 인식되며 regulation이라는 이름의 뜻을 갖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이 단어에 대한 의미가 무엇냐면 선포하다, 규정하다, 심판하다, 다스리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으며 하나님의 법도를 뜻하는 동시에 사회적 규범이라는 단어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자, 다음 율법입니다. 율법은 법규와도 같은 단어이며 영어로는 law라고 이릅니다. 원어적인 의미로는 재판하다, 다스리다라는 뜻을 갖고 있으며 규례와 법도라는 뜻으로 번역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의미로는 의로우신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리는 규범으로서의 법, 그리고 법이 정한 규례를 말하며 이전의 개역 한글 번역에서는 뭐라고 번역했냐면 율례라고 번역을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계명은 이것을 영어로 commandment라고 얘기하며 하나님이 위임하신 사명과 책무, 그리고 구약 성경에서는 율법과 십계명을 통칭한 단어로 사용되었고 신약 성경에서는 예수님을 통해 성도들에게 주신 모든 명령을 바로 이 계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신약 성경에서 신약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계명을 가르칠 때에 크게 두 가지로 요약을 해서 말씀하십니다. 무엇이냐면 첫 번째로는 하나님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두 번째로는 이웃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 두 가지가 가장 큰 범주에 있어서 모든 계명을 통칭한다라고 볼 수 있다고 예수님께서 가르치셨습니다. 그래서 이 여러 가지 해석으로 설명된 단어들을 살펴보니까 너무나도 복잡하고 통용되는 의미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을 때 뭐 율례니, 율법이니, 뭐 계명이니, 법규니, 뭐 이런 규례니 이런 모든 단어가 봤을 때에 어느 하나가 딱히 다른 법에 대한 어떤 범주에 속한다라고 이야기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의미가 복합적으로 통용되는 이 관용적인 표현에서 우리는 과연 규례가 무엇인가라는 것을 고민했을 때에 하나님의 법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고민했을 때에는 이 뉘앙스와 앞뒤 단락에 그리고 각 권의 성경에서 얘기하는 의미가 정확히 무엇인지를 파악해야 합니다. 근데 이것이 너무나도 어렵기 때문에 간략하게 설명을 하자면 신명기 말씀 안에서는 어떠한 이야기가 주된 내용을 따르면 바로 신명기 말씀 안에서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명령, 곧 십계명의 말씀을 의미한다라고 생각하고 가정하고 읽으면 굉장히 이해가 쉽게 됩니다. 우리가 한번 1절 말씀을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아멘. 이 1절 말씀을 계속 띄워주세요. 1절 말씀을 잘 살펴보면 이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라고 모세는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성경을 살펴볼 때에 이전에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가 따로 성경 앞에서 기록된 적이 있는지 한번 상상해 볼게요. 우리가 읽었던 창세기, 출애굽기, 민수기, 신명기 이 모든 성경을 읽었을 때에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가 무엇이냐면 바로 출애굽기에서 기록된 혹은 레위기에서 기록된 혹은 민수기를 통하여서 실천되는 모습을 보여주었던 이 모든 것이 시내산에서 받은 하나님의 계명을 가지고 기준으로 드러나기 때문에 이것이 십계명이라 생각해도 과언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을 듣고 준행하라 라고 했을 때에 모세는 이것을 지켰을 때에 너희가 살 것을 이야기하고, 그리고 그 계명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될 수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말씀을 봤을 때에 너무나도 많은 것을 되풀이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순종을 할 때에 그것을 순종함으로 얻어지는 복에 대해서 신명기는 계속해서 그것을 되풀이하기 때문입니다. 왜 되풀이하냐면 우리가 앞서 이야기했던 듯이 1세대들이 지키지 못하고 광야에서 훈련을 받고 그곳 가운데서 죽었을 때에 하나님은 2세대를 통하여서 계속적으로 훈련을 통하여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내 백성을 내 백성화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중학교에서 고등학교로 이렇게 학년이 올라갈 때에 막 그 고등학교에 적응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몸부림을 치지 않았습니까? 미리 방학 기간에 고등학교에 학습할 그러한 책들을 선행하기도 했고, 고등학교에서는 무엇을 배우는지 교복을 미리 준비하고 어떤 고등학교에 갈 것인지 알아보지 않습니까?
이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 하나님의 언약 아래에 있는 그 땅 아래서 순종함으로써 이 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앞서 훈련들이 필요합니다. 어떻게 살아야 하는 건지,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 건지, 이것이 계속적으로 반복되는 이유가 이 모세가 이 2세대들에게 다시 나와 같은 실수, 이 앞서 1세대와 같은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서 계속적으로 강조하고 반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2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2절 말씀을 띄워주세요. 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아멘. 이 말씀 가운데 모세가 하는 뉘앙스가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 더하거나 빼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더하거나 빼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하나님의 말씀과 그 명령이 곡해하여 왜곡되어 해석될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까요? 십계명에서 이야기를 했을 때에 우리가 가장 어려웠던 부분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예를 들면 지금 현 순간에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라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러면 안식일을 어떻게 거룩하게 지키는 것인가에 대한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안식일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날을 기억하여서 그날을 감사함으로 푹 쉬라고 안식하는 날이 그야말로 안식일입니다. 그래서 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치하시고 쉴 수 있도록 해주셨구나라는 것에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날인데, 우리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고 있습니까? 이것을 가감하여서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데 너희가 거룩하게 지키는 영역을 내 스스로 해석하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온라인으로 드리고 있는 친구들이 총 실시간에 보면은 11명이 들어왔습니다. 이 11명의 친구들은 신실하게 지키지만 지 다음에 11명의 친구가 아닌 혹은 자신이 학원이나 어떠한 일로 말미암아 예배를 저녁 때 늦게 드렸어요. 과연 이것이 거룩하게 지키는 것일까요? 더 나아가서 오늘 예배를 드리지 못했어. 그래서 내가 내일 월요일에 예배를 드려. 과연 이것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일까요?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이 곡해하도록 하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모세는 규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다른 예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는 동시에 혹시 여자 배구를 시청하고 계시지 않는가요? 동메달 결정전이 지금 예배 시간에 진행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과연 두 개의 창을 띄워놓고 하나는 예배를 드리고 하나는 여자 배구의 결정전을 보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과연 이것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일까요? 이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야기해 주신 이 명령은 가감하여서 해석하지 않도록, 감히 하나님의 명령과 그 뜻이 온전하게 전달되도록, 그렇기 때문에 너희에게 내리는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고 가감하지 말라라고 모세는 이야기한 것이죠. 그렇다면 모세는 왜 이 일에 대해서 꾸준히 반복하고 강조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순종을 요구하는 이유에 대해서 3절에 자신의 경험을 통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바알브올의 일로 말미암아 행하신 바를 너희의 눈으로 보았거니와 바알브올을 따른 모든 사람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서 멸망시키셨으되. 자, 4절 말씀입니다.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붙어 떠나지 않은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느니라. 아멘. 우리 3절 말씀을 띄워주세요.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바알브올의 사건이 무엇이냐면 민수기 25장에 기록된 민족의 비극 사건입니다. 이 비극 사건이 무엇이냐면 민수기 25장의 바알브올의 사건은 불과 모세가 이것을 설교하기 이전에 몇 달 전에 몇 주 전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이 바알브올의 사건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그 명령과 하나님의 속한 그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행해지는 이교 의식에 참여한 사건이 바로 이 바알브올의 사건입니다. 이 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의 수가 죽임을 당하였고, 바알브올의 사건을 통하여서 이 모습은 충분하게 세부적으로 기록되어 있진 않지만 우리가 그 이교의 행사에 참여한 것이 무엇이냐면 이 이교의 행사에 참여한다라는 것 자체가 이 신에게 제사를 지냈으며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에게 제사를 지냈으며 그들이 행하는 우상숭배에 동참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 안에서 그들이 함께 결혼하고 행복하게 살아야 되는데 결국 이 모압의 여인들과 성적으로 부도덕함에 빠졌고 결국 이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다른 신에게 경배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나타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금하신 계명을 어기는 사건이 벌어지게 되고, 그래서 이 결과 어떤 일이 벌어났냐면 정말 많은 사람의 수가 죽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하루 동안 24,000명이 죽었고, 그리고 이 많은 사람들이 죄로 말미암아 죽었음을 하나님께 선포하고, 그 모세는 이 아픈 과거의 상처를 불과 지워지기 몇 달 전에 일어난 이 상처를 이스라엘 백성의 이 세대들에게 이야기하면서 너희가 하나님께 순종해야 될 이유가 여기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에 그것은 4절 말씀에서 그 비결을 이야기하는데, 너희가 여호와께 붙어 떠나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까지 다 생존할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붙어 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또한 의미를 살펴보면 이 단어로의 이 성경에 쓰인 이 단어가 원어적인 의미로는 무엇을 의미하냐면 남자와 여자가 한 몸 되었다라는 단어와 똑같은 의미로 사용됩니다. 곧 이 이야기가 무엇이냐면 너희가 하나님께 붙어 있었다라는 것은 남자와 여자가 한 몸을 이뤄서 결혼의 관계로 되듯이 너희가 하나님과의 결혼 관계, 곧 언약의 관계에 있어서 너희가 하나님께 그 언약의 관계에 붙어 있고 순종과 충성함으로 말미암아 지금 이 자리에서 살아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 안에서 이 말씀을 살펴볼 때에 어떠한 의미로서 다가오냐면, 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내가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내 생명이 보존될 수 있구나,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복을 받을 수 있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습 속에서 이 살아남은 것을 이 모세는 강조함으로써, 그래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친 이 규례와 법도들로 말미암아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이것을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적으로 지켜야 하고 간직해야 할 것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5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그래서 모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규례와 법도를 너희에게 가르쳤나니 이는 너희가 들어가서 기업으로 차지할 땅에서 그대로 행하게 하려 함인즉. 이것이 단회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5절 말씀을 통하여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도 계속적으로 행해야 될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들이 또 얻는 복이 있습니다. 6절 말씀에서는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너희는 이것을 지켜 행하라. 이것이 여러 민족 앞에서 너희의 지혜요 너희의 지식이라. 그들이 이 모든 규례를 듣고 이르기를 이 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식과 지혜가 있는 백성이로다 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는 어떤 것을 또 이해할 수 있냐면, 왜 이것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다른 나라와 온 세상 가운데 칭송을 받냐 이런 것입니다.
왜 다른 나라의 사람들이 이 계명을 준수하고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얻게 되는 복이 다른 나라로부터 우리에게 주신, 다른 나라부터 칭송을 받을 수 있을까요? 당대의 기록을 살펴보면 아주 형편없는 법과 질서가 서 있는 그러한 나라에 대한 존재가 별로 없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역사 시간에 배웠을 때 어떤 것을 배웠습니까? 최초의 법전이라고 할 수 있는 함무라비 법전을 살펴보면 그것이 당대에는 굉장히 공평하다라고 할 수 있는 높은 수준의 법률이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했을 때에 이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백성들도 이 규례를 보았을 때에 아, 당연한 것이다. 그때 당시를 뛰어넘어 지금의 현실에도 이 말씀을 대했을 때에 우리는 아, 믿지 않는 사람이 봐도 이것은, 이 법은 굉장히 높은 수준의 법이다라고 이해할 수 있는 것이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백성들은, 하나님의 이 법과 명령을 따르는 백성들은 아, 과연 지식이 있고 지혜가 있는 민족이구나. 아, 굉장히 수준 높은 질서 의식 속에서 살아가는구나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한 가지 좀 재미있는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칭송할 때에 과연 이 칭송의 의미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되는지를 한번 예화를 들어보면, 해외여행을 가면 한국과 중국과 일본 여행객을 구분하는 방법이라고 해서 한때 커뮤니티에서 굉장히 큰 화제가 되었던 이야기가 있습니다. 동양인이 여행을 왔는데 그 부류의 사람들 가운데에 굉장히 시끄러워요. 그러면 유럽 애들은 중국인으로 인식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조용해요. 동양인인데 굉장히 조용해요. 그러면 일본인으로 인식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 사람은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 줄 아십니까? 네, 바로 등산복을 입었으면 우리나라 사람으로 이해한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코로나로 인해 우리가 해외여행이 잠시 중단되었지만 이 이전에 또 바뀌었다고 합니다. 중국에서 한국 등산복 제품이 유행을 하기 시작해서 해외여행을 가는 중국인들이 한국 등산복을 입고 간다고 합니다. 그러면 한국과 중국을 구분할 수 있을까요? 바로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모습 가운데에 우리는 어떤 것으로 하나님의 백성임을 드러낼 수 있는지를 삶 가운데 한번 결론지어서 오늘 말씀을 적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고등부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규례를 통하여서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우리의 삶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
참 이것은 너무나도 간단한 결론으로 귀의됩니다. 무엇이냐면 순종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할 때에 우리가 세상을 단절하고 어떠한 것에 거리를 두지만 사실상 우리는 가나안 땅에서 살아간다고 가정을 했을 때에 모압과 여러 민족의 그러한 삶을 동시에 우리 가운데에 접촉을 하게 됩니다. 그 가운데서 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는 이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아갈 때에 어떠한 모습으로 드러낼 수 있냐면 앞서 이야기한 것과 같이 행위로서 드러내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하는 자, 하나님의 법규에 순종하는 자, 하나님의 규례에 순종하는 사람으로서 결국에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드러낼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의 그 수준 높은 삶을 만천하에 드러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세는 무엇이라 이야기하냐면 이것이 우리에게 큰 복이 되는 것에 대해서 7절과 8절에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신이 우리와 함께하고 가까이 하지 않느냐. 그리고 그 가까이함을 큰 얻은 나라가 어디 있느냐. 그리고 오늘 내가 너희에게 선포하는 이 율법과 같이 그 규례와 법도가 공의로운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실천하는 사람으로서 우리는 이 순종함으로 무엇을 얻게 되냐면 바로 하나님을 얻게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 어떤 장소에 있든지 큰 나라가 될 것이며 그것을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가나안 땅을 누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받는 그 복을 누리는 천국 백성이 될 수 있는 큰 은혜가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고등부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백성으로서 세상 사람들과 외적으로 구분되려면 순종하는 삶의 모습을 보여줘야만 합니다. 그리고 세상의 지혜가 아닌 하나님의 지혜로서 기록된 말씀이 우리의 생존의 길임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순종이 내일을 위한 순종임을 기억하시고 모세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바알브올의 사건을 통해 그들이 겪었던 아픔과 슬픔을 우리가 겪지 않고 반면교사로 삼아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멋지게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들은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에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달라고 우리 들은 말씀을 생각하며 주여 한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